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남친을 만나기 위해 카페로 들어갔는데요. 남친이 한 남자와 같이 앉아 있었어요. 가영아, 여기야. 남친이 상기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고 제가 남친이 앉아있는 테이블로 걸어갔어요. 가영아, 여긴 내 동생 민찬이야. 그리고 여긴 내 여친 가영이. 남친의 소개에 남친 동생과 제가 엉거주춤한 자세로 인사를 했습니다. 가영이가 너 나오는 줄 몰라서 조금 놀랐을 거야. 아니야, 난 괜찮아. 가영아, 앞으로 내 동생이 우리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줄 거야. 후원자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조금 있으면 우리 엄마한테 인사하러 가야 하잖아. 그때 내 동생이 옆에서 바람을 좀 넣어주기로 했거든. 남친이 신나서 떠들어대고 있었고 남친 동생은 저를 뚫어지라 바라보고 있었어요. 형한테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형이 결혼하고 싶은 분이라고 해서 꼭 한번 만나 뵙고 싶었어요. 네, 저도 만나서 반가워요. 근데 형제라 그런지 많이 닮은 것 같아요. 그런가요? 하긴 어릴 때 형이랑 같이 다니면 쌍둥이 아니냐는 소리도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 엄마가 맨날 바쁘다 보니 항상 형 손잡고 다니곤 했거든요. 남친 동생이 쑥스러운 듯이 머리를 긁적이고 있었어요. 그냥 손만 잡고 다니다 뿐이야. 내가 널 업어 키우다시피 했잖아. 말도 마. 어릴 때 어찌나 징징대든지 진짜 힘들었다니까. 내가 뭘 또 그렇게 징징댔다고 그래. 너 맨날 징징대서 내가 토닥토닥해서 재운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잖아. 하긴 형은 나한테 엄마 아빠 대신이었으니까. 그니까 네가 우릴 잘 도와줘야 한다 그 말이야. 알았어. 걱정하지 마. 남친과 동생이 서로를 마주보며 의지를 다지고 있었어요. 사실 남친과 저는 결혼을 약속한 사이로 우선 남친이 우리 부모님께 먼저 인사를 드렸고 며칠 뒤 남친 어머니께 인사를 드리기로 했거든요. 남친의 가족은 어머니와 남동생뿐이었기에 아무래도 남친은 동생만이라도 같은 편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듯 해보였어요. 하지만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는데요. 남친 어머니 성격이 어마어마하게 강한 분이라고 했거든요. 남친 어머니는 홀로 두 아들을 키워낸 여장부시라고 했는데요. 절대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그런 분이라고 했습니다. 저를 만나기 전 남친의 전 여자친구를 몇 번 집에 데리고 간 적이 있었지만 남친 어머니의 어마어마한 기에 눌려 대부분은 도망가다시피 헤어짐을 통보해왔다고 합니다. 헤어짐을 통보해온 전 여친이 이런 말을 했다는데요. 건우씨, 건우씨는 좋은 사람인데 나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내가 여기저기 많이 들어봤는데 다들 홀시어머니에 그것도 건우씨네 엄마같이 무서운 사람하고는 절대 잘 지낼 수가 없을 거래. 그렇잖아. 행복하려고 결혼하는 건데 그동안 몇 번 봤었지만 난 건우씨 엄마가 웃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눈빛도 너무 무섭고 그냥 헤어지자. 아니야. 알고 보면 우리 엄마 엄청 좋은 분이셔. 다만 표현이 서툴러서 그러는 거야. 그리고 결혼하면 따로 나가 살아서 엄마 자주 만나지도 못할 거고.
미안해. 난 진짜 자신 없어. 건우 씨네 엄마 진짜 너무 무섭단 말이야. 라며 도망가기 일쑤였다고 하네요. 그랬기에 남친 어머니에게 인사를 가기 전 남친이 제게 몇 번이나 신신당부를 했어요. 저기 가영아, 내가 몇 번이나 말했지만 우리 엄마 절대 무서운 사람 아니야. 다만 엄마 혼자 우리 형제를 키우다 보니 사는 게 힘들어서 표정이 좀 그러는 것뿐이야. 난 진짜 괜찮아. 나 이래봬도 멘탈 엄청 강한 사람이야. 전에 건우 씨도 봤잖아. 지하철에서 어떤 아저씨가 할머니한테 막말할 때 내가 가서 완전 말발로 눌러버렸잖아. 하긴 내가 너 그런 모습에 반했잖아. 그래서 난 너랑은 꼭 결혼하고 싶거든. 너랑 있으면 외롭지도 않고 따뜻한 느낌이거든. 거기다 니네 부모님도 진짜 좋고 말이야. 우리 부모님 처음 봤는데 뭐가 그렇게 좋다고 하는 거야? 우리 부모님이 딱히 뭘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없긴 왜 없어. 내가 거실로 들어가자마자 어머님이랑 아버님이 날 꼭 안아주셨잖아. 거기다 시종일관 활짝 웃고 계시는 모습이 얼마나 좋아 보이던지 말이야. 내가 몇 번이나 말했잖아. 우리 엄마는 얼굴에 표정이 없어. 내가 진지하게 생각해봤는데 아무래도 웃는 걸 잊어버린 게 아닌가 싶어. 뭐? 웃는 걸 잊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그건 딱히 웃을 일이 없어서 그런 거지. 아들이 철이 없어도 너무 없네. 이러니 어머님이 웃질 못하시는 거네. 아니야. 너도 우리 엄마 보고 나면 내가 왜 이런 말을 했는지 단박에 알아차릴걸. 참, 그리고 니네 할머님도 진짜 좋으시더라. 할머님이 널 바라보는 눈빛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더라고. 아, 우리 할머니? 우리 할머니야 뭐 워낙 날 예뻐하시니까. 내가 우리 할머니 첫 손주잖아. 우리 둘이 완전 친하긴 해. 제가 활짝 웃었는데 남친의 얼굴에 부러움이 가득해 보였습니다. 남친은 우리 집이 화목하다는 것을 가장 부러워하곤 했는데요. 남친 어머니는 항상 바빴기에 남친과 동생을 잘 챙겨주지 못했다고 합니다. 물론 평생을 바쁘게 살았던 남친 어머니는 돈은 꽤 많이 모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나름 부자라고 들었거든요. 하지만 남친과 동생은 항상 외로움 속에서 살아야 했기에 그러한 것이 전혀 행복하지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남친 동생까지 한편으로 만들었고 며칠 뒤 남친 어머니를 만나러 갔는데요. 남친 어머니는 소파에 앉아서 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남친 어머니와 눈이 마주치던 순간 그 어마어마한 기가 고스란히 전해져 왔는데요. 그 전에 헤어진 여친이 왜 그랬는지 이해가 되고도 남더라고요. 남친 어머니의 표정도 표정인데 그것보다 더 어마어마한 것은 사람을 꿰뚫어 보고야 말겠다는 듯한 그런 눈빛이었습니다. 남친 어머니가 눈 한번 깜빡하지 않고 제 눈을 아주 뚫어져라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마치 내가 네 속까지 훤히 꿰뚫어보고 있으니까 거짓말할 생각도 하지 마. 알겠어? 라고 말을 하고 있는 듯한 착각까지 느껴졌거든요. 하지만 이미 남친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던지라 저는 그다지 놀라지도 않았어요. 제가 성큼성큼 다가가서 남친 어머니에게 큰 목소리로 인사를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어머님. 저는 이가영이라고 합니다. 긴장을 했던지라 목소리가 조금 크게 나왔고 제가 잘못 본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순간 남친 어머니의 눈동자가 잠시 흔들리는 듯해 보였어요. 그런 남친 어머니에게 제가 다시 한번 물었어요. 어머님, 제 자랑은 아닌데 제가 거짓말도 잘 못하고 불의를 보면 못 참는 그런 성격입니다. 제 눈에 그게 딱 보이죠? 뭐라고요? 왜 그렇게 생각했죠? 어머님이 지금 저를 파악하고 계신 거잖아요. 근데 저는 자신 있으니까 제 눈을 더 들여다보셔도 됩니다. 사실 제 눈이 매력적이라 사람들이 자주 쳐다보긴 하거든요. 제가 입에서 나오는 대로 그냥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옆에 있던 남친의 얼굴이 사색이 된 채 저를 말렸어요. 가영아, 자기야 왜 그래? 그런 말 왜 하고 그래? 왜? 난 사실인데. 어머님, 사실은 말이죠. 건우 씨가 어머님 눈빛이 엄청 무섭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렇게 무서운 눈빛은 아닌 것 같아요. 아차, 저 그 눈빛 어디선가 본 기억이 났어요. 우리 엄마도 가끔 그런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곤 하시거든요. 제가 활짝 웃으며 말했는데요. 남친 어머니의 표정이 조금씩 바뀌어 가더니 제게 물었어요. 나보다 가영 씨가 더 특이한 사람이네. 제가 그런 소리를 좀 듣긴 합니다. 저랑 한 1시간만 대화를 하다 보면 약간 할머니 말투가 나온다는 말도 많이 들었거든요. 제 동생이랑 제가 할머니 방에서 같이 지내거든요. 아마도 그래서 할머니 말투가 나오는 것 같아요. 할머니랑 많이 친한가 보네요. 그럼요. 우리 할머니로 말씀드리자면 고스톱 칠 때 밑장 빼기 달인이시거든요. 그래서 눈을 이렇게 크게 뜨고 잘 지켜봐야 해요. 손이 안 보일 정도로 빠르시거든요. 근데 우리 할머니가 돋보기 안에 눈을 요래요래 뜨고 있으면 그때를 딱 캐치해야 해요. 이게 말이죠. 눈치가 아주 빨라야 해요. 저도 모르게 쫑알쫑알 말을 하고 있었고 제가 눈을 요래요래 뜨고라는 말을 하면서 눈과 입술에 힘을 팍 주고 있던 우리 할머니의 모습을 그대로 흉내내고 있었는데요. 그 모습을 보던 남친 어머니의 얼굴이 갑자기 시뻘개지면서 헛기침을 하고 계셨어요. 어머님, 괜찮으세요? 저기 웃기면 그냥 웃으셔도 되는데 어머님 지금 웃음 참는 거 다 들키셨어요. 라는 말이 제 입에서 튀어나오고 말았고 결국 남친 어머니가 웃음을 터뜨려버렸습니다. 남친 어머니가 어찌나 큰 소리로 웃고 계시던지 눈에서 눈물까지 찔끔 나올 정도였는데요. 남친과 동생은 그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우리를 바라만 보고 있을 뿐이었어요. 어머님, 여기 물 좀 드세요. 고마워요. 근데 가영씨 엄청 재밌는 사람이네요. 그러게요. 저는 살면서 가영씨 엄청 예쁘고 똑똑하네요. 이런 소리를 듣고 싶은데 사람들이 전부 다 저한테 재밌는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다 우리 할머니 때문에 그래요. 어릴 때부터 우리 할머니랑 살다 보니 제가 이래 된 거라니깐요. 할머님도 참 재미있는 분이신가 보네요.
우리 할머니를 잠시 소개하자면 우리 할머니는 순정 만화를 참 좋아하시는 그런 분이세요. 특히나 순정 만화 중에 남자 주인공이 엄청 잘생긴 만화책을 좋아하세요. 아니, 할머님이 만화책을 읽으신다고요? 그럼요. 제가 초등학교 때는 할머니랑 동생이랑 셋이서 새벽까지 이불 속에서 후레쉬 켜고 만화책 보다가 엄마한테 걸려서 만화책 금지령이 내려진 적이 한두 번이 아닌걸요? 엄마 말로는 할머니 눈이 안 좋으셔서 후레쉬 켜고 만화책 보면 안 된대요. 결국 그날 만화책 빌려간 나만 엄마한테 된통 혼났잖아요. 사실 그거 할머니가 시킨 건데 할머니가 비겁하게 입을 꼭 다물어 버렸거든요. 그때 생각이 다시 나서 제가 분하다는 듯이 말을 했는데요. 그 순간 남친 어머니가 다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근엄한 표정을 지으며 남친 어머니가 제게 물었어요. 근데 가영 씨는 내가 무섭거나 그렇지 않아요? 어머님이요? 아니요. 그렇다고 전혀 무섭지 않은 건 아니지만 암튼 저는 그렇게 무섭지는 않아요. 어머님보다 우리 엄마가 화나서 고릴라로 변할 때가 더 무섭죠. 그때는 다들 문 걸어 잠그고 엄마 화 풀릴 때까지 기다려야 하거든요. 우리 엄마가 고릴라로 변해서 코에서 콧바람을 마구마구 내뿜고 있으면 그때는 할머니랑 우리는 방 안에서 문 걸어 잠그고 있는걸요. 제가 계속해서 쫑알거리고 있었고 남친 어머니는 제가 말을 할 때마다 웃음을 참느라 애쓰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날 저는 남친 어머니에게 음식까지 얻어먹고는 가벼운 마음으로 남친네 집을 나섰어요. 밖으로 나오자마자 남친이 놀라서 물었는데요. 오늘 보니 우리 엄마보다 가영이 네가 더 무서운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난 지금껏 살면서 우리 엄마가 웃는 거 오늘 처음 본 것 같아. 아니지, 우리 아버지 돌아가신 뒤로 엄마 웃는 거 처음 보는 건가? 그 정도였어? 아니던데. 아까 보니까 어머니 엄청 잘 웃으시던데. 그니까 네가 더 무섭단 말이야. 너 진짜 신기한 능력 있는 애다. 그거 칭찬인 거지? 그럼 칭찬이지. 우리 엄마 보고 안 도망간 건 너밖에 없다니까. 남친의 얼굴에는 놀라움이 가득해 보였어요. 그 뒤 우리는 일사천리로 결혼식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남친 말로는 남친 어머니가 되도록 빨리 결혼식을 하라고 했다네요. 우리 부모님도 처음에는 남친 어머니가 까탈스럽진 않을까 내심 걱정을 하고 있었던 모양인데 제 말을 듣고는 안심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 뒤에도 넘어야 할 산이 많기만 했는데요. 남친 집에 비해 우리 집 형편이 좋지 않았기에 약간은 걱정이 되기 시작했거든요. 하지만 제가 걱정했던 것과는 다르게 남친 어머니는 제게 많은 것을 바라지도 않았어요. 상견례 자리에서 남친 어머니가 웃음기 하나 없는 표정으로 말을 했거든요.
집은 제 이름으로 된 게 있으니까 거기서 살면 될 것 같습니다. 평수도 30평대라 애들 사는 데는 큰 불편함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 가전제품이랑도 다 있어서 신경 쓰실 것도 없을 겁니다. 남친 엄마가 정말이지 표정 하나 바뀌지 않은 채 말을 했어요. 상견례가 끝난 뒤 집으로 돌아온 엄마가 심각한 표정으로 제게 물었어요. 너 진짜 괜찮겠어? 괜찮긴 뭐가 괜찮아? 네 예비 시어머니 말이야. 어쩜 얼굴 표정이 시종일관 그럴 수가 있니? 아, 어머님이 원래 표현을 잘 못하셔서 그런데 나랑 같이 있으면 곧잘 웃으셔. 그러니까 신경 안 써도 돼. 그리고 혼수 말이야. 진짜 아무것도 안 해가도 되는 거야? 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알았어. 내가 한번 물어볼게. 근데 어머님이 돈에 별로 관심이 없다고 해야 하나? 어머님 당신이 돈이 많아서 그런지 혼수 그런 거에 딱히 관심도 없더라고. 근데 내가 좀 이상한 게 있긴 해. 어머님이 자꾸 나한테 돈을 막 줘. 뭐? 돈을 막 주다니 그건 또 무슨 말이야? 할머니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어요. 아니, 얼마 전에는 건우 씨 집에 간 김에 내가 어머님이랑 같이 쇼핑을 간 적이 있었거든? 근데 쇼핑 같이 가줘서 고맙다고 돈을 막 주더라고. 그것도 20만 원씩이나. 뭐? 쇼핑을 같이 가줬다고 20만 원씩이나 줬다고? 그렇다니까. 암튼 우선 받긴 했는데 그냥 서랍장에 넣어뒀어. 내가 돈을 왜 받는지도 모르겠고 좀 그렇더라고. 제 말에 할머니와 엄마가 고개를 갸우뚱거리고 있었지만 딱히 신경을 쓰는 것 같진 않아 보였어요. 그렇게 우리는 결혼을 했습니다. 남편이 걱정했던 것과는 다르게 너무나 수월하게 진행이 돼서 남편은 그저 어리둥절하다는 말만 할 뿐이었어요. 다만 엄마만이 색안경을 낀 채 시어머님을 바라봤는데요. 엄마는 시어머님의 표정이 영 마음에 안 든다고 했거든요. 왠지 모르게 시집살이를 많이 시킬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요. 결혼 후 시어머님은 우리 부부를 시댁으로 자주 불렀는데요. 엄마는 그것도 마음에 안 든다며 투덜대곤 했거든요. 하지만 저는 시댁에 가는 게 불편하거나 그렇진 않았습니다. 시어머님이 맛있는 것도 많이 사줬고 혹시나 시댁에 가서 제가 설거지라도 하는 날이면 시어머님이 봉투에 몇십만 원씩 넣어서 돈을 주기도 했거든요. 어머님, 제가 궁금해서 그런데요. 대체 이 돈을 왜 주시는 거예요? 그거 네가 설거지 했잖니. 그러니까 주는 거지. 네? 이런 거 안 주셔도 되는데? 난 셈이 정확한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그냥 받아주렴. 라는 말을 할 뿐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은 시아버님 제삿날이 되었는데요. 제가 음식을 하기 위해 전날 시댁으로 가서 음식 준비를 했어요. 시어머님은 피곤하다며 가사도우미 아주머니 한 분과 같이 하라는 말을 했고 가사도우미 아주머니 덕분에 별로 힘든 것도 없이 제사 음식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날 가서 느낀 건데요. 그런 제사 음식 준비라면 몇 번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뒷정리를 하고 집을 나서던 제게 시어머님이 또다시 봉투를 내밀었어요. 오늘 수고 많았다. 자, 받아라.
어머님, 괜찮아요. 지금까지도 엄청 많이 받았는걸요? 그렇잖아도 제가 며칠 전에 지금까지 어머님한테 받은 돈을 다 세어봤거든요. 몇백만 원이나 돼요. 이제 그만 주셔도 돼요. 제 말에 시어머님의 눈이 커져 있었어요. 아니, 그 돈을 왜 모아놨어? 너 쓰라고 준 거잖니. 그렇게 많은 돈을 어떻게 써요? 그래서 그냥 모아뒀어요. 암튼 넌 진짜 재밌는 아이로구나. 시어머님 얼굴에 보일 듯 말 듯 미소가 번지고 있었습니다. 건 나도 모르겠고 너 오늘 제사 음식 만드느라 수고했으니까 우선 이건 받아라. 라며 시어머님이 제 손에 억지로 봉투를 쥐어주고는 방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집에 와서 봉투를 확인해보니 봉투 안에 300만 원이나 들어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놀란 제가 남편에게 봉투를 보여주며 말했어요. 자기야, 300만 원이나 들어있는데? 아니, 이 큰 돈을 왜 주신 거지? 그거야 자기가 제사 음식 준비하느라 고생했으니까 주는 거겠지. 아니야, 난 뭐 한 것도 없어. 가사도우미 아주머니 심부름 정도만 했는걸. 근데 300만 원씩이나 어떻게 받아? 그냥 받아도 엄마가 주고 싶다는데 뭘 걱정을 해. 잘 됐네. 그동안 받은 돈으로 백이나 하나 사던지. 이 돈 진짜 써도 되는 건가? 제가 한동안 돈 봉투를 바라만 보다가는 다시 서랍장에 넣어뒀는데요. 시어머님이 자꾸만 돈 봉투를 주는 이유가 궁금해졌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친정에 갔다가 제가 할머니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에 대해 자세히 설명을 했는데요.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이시며 이유를 알겠다는 듯이 웃으셨어요. 네 시어머니가 왜 그러는지 난 알 것 같구나. 왜 그런 건데? 그걸 나한테 왜 물어? 네 시어머니한테 직접 가서 물어봐야지. 시간 내서 시어머니랑 차 한잔 마시면서 한번 살짝 물어봐. 라는 말만을 할 뿐이었어요. 결국 며칠 후 제가 시어머님을 찾아가서 그냥 대놓고 물어봤어요. 어머님, 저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요. 저한테 왜 자꾸 돈을 주시는 거예요? 아니, 뜬금없이 그게 무슨 말이니? 돈을 왜 주다니? 아니, 그렇잖아요. 지금까지 어머님한테 받은 돈이 좀 심각할 정도로 많거든요. 제가 살면서 우리 엄마한테 받은 용돈을 다 합해도 지금까지 어머님이 주신 돈보다 적을걸요? 왜 저한테 자꾸 돈을 주시는 거예요? 그거야. 그게 말이야. 시어머님이 말을 멈춘 채 제 눈치를 보고 있었는데요. 아마도 어떻게 말을 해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는 듯 해 보였습니다. 그러다가는 시어머니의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나왔는데요. 저기 그게 말이야. 난 그냥 네가 예뻐서 예뻐서 준 건데 무슨 다른 이유가 필요한 거니? 네? 그러니까 어머님은 제가 예뻐서 돈을 주셨다고요? 그래, 너같이 예쁜 애가 우리 집 며느리가 되어줘서 고맙고 예뻐서 말이야. 어머님, 그럴 때는 그냥 고맙다 그런 말씀만 하셔도 돼요. 아님 thank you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대부분 엄마들은 그렇게 하는걸요?
그래? 이상하네. 내가 주변에 물어보니 며느리한테 돈 봉투 주면 다들 엄청 좋아한다고 하던데. 내가 여기저기 많이 물어봤거든. 돈 봉투만 주면 며느리 입이 막 찢어진다고 하던데. 시어머님의 말에 제가 그만 큰 소리로 웃고 말았어요. 어머님, 그럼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보시고 그런 거예요? 그래, 너도 알다시피 내가 표정도 무표정하고 표현도 잘 못하고 그러잖니. 근데 너랑 친해지고 싶어서 여기저기에 며느리랑 친해지는 방법을 물었더니 그냥 돈 봉투만 주면 바로 친해진다고 하길래 그런 건데. 내가 뭘 잘못한 거니? 그렇지 않아도 좀 이상하긴 했어. 넌 돈 봉투를 받고도 별로 안 좋아하더구나. 시어머님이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그렇게 알게 된 사실인데요. 평생토록 돈만 벌었던 시어머님은 저를 보자마자 정말 마음에 들었다고 하네요. 저랑 있으면 웃음이 나와서 자주 만나고 싶고 그랬다고 했으니까요. 그런데 주변에서 말하기를 며느리를 그냥 막 불러대는 것만큼 개념 없는 시어머니도 없다고 하면서 올 때마다 돈 봉투를 주라고 했답니다. 그러면 며느리랑 금세 친해질 수가 있다고요. 근데 저한테 봉투를 주면 줄수록 제 표정이 더욱 어둡기만 하더래요. 그래서 시어머님도 홀로 고민이 많았다고 합니다. 난 시키는 대로 한 것밖에 없는데 이상하게 네 표정이 더 안 좋아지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그럴 리가 없다고 막 큰 소리까지 치더구나. 그래서 내 딴에는 돈이 적어서 그런가 싶어서 점점 더 늘렸지. 어머님, 돈으로 가까워지는 사이는 금방 무너지게 마련이에요. 근데 이 마음으로 가까워지면 어떤 폭풍이 몰아쳐도 절대 무너지지가 않거든요. 마음? 마음으로 가까워진다고? 그건 어떻게 하는 건데? 라며 시어머님이 제 눈치를 보더니 다시 말씀하셨어요. 내가 말이야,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로 아들 둘을 홀로 키워야 했거든. 그때는 정말이지 눈앞이 깜깜하더구나. 할 줄 아는 거라고는 음식 만드는 것밖에 없었으니 우선 식당에 가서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사는 게 어찌나 퍽퍽하던지 그렇게 힘들 수가 없더구나. 그렇다고 자식이 둘이나 있는데 그냥 넋놓고 있을 수만도 없는 노릇이고 말이야. 그때 생각이 나시는지 시어머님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혀 있었어요. 제가 시어머님 옆에 가서는 손을 꼭 잡아드렸는데요. 그 순간 시어머님의 눈에서 눈물이 뚝 하고 떨어졌습니다. 식당에서는 초짜라고 구박을 어찌나 해대던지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다. 그때는 그저 우리 아들들 배를 곪지 않게 하는 것만으로도 그저 감사했거든. 어느 날은 식당 주인이 고기를 조금 싸주길래 비닐봉투에 넣어와서 우리 아들들을 주니 허겁지겁 먹지 않았겠니. 그렇게 나는 무조건 돈을 벌어야 한다는 생각뿐이었다. 돈이 있어야 내 자식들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 그러다가는 이제는 돈 걱정은 안 해도 될 정도가 됐는데 자식들이 나를 멀리하더구나. 하물며 언젠가는 놀러왔던 아들 여자친구가 내가 무섭다고 도망까지 가지 뭐냐. 내 마음은 그게 아니었는데 말이다.
근데 넌 달랐어. 날 전혀 무서워하질 않더구나. 그런 널 보자마자 한눈에 알아봤다. 가족들에게 엄청 사랑받고 자란 아이라는 걸 말이야. 그래서 네가 진짜 마음에 들었다. 자라는 동안 부모 사랑 한 번 온전히 받아본 적이 없는 우리 아들이 너같이 사랑받고 자란 아이와 잘 되길 바랬거든. 그래서 결혼도 막 서두르신 거예요? 아무것도 해올 필요가 없다고 막 그러시면서 거기다 돈 봉투도 막 주신 거고요? 맞다. 혹시나 네가 또다시 도망이나 가버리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거다. 근데 너 기분 나빴다면 내가 진심으로 사과하마. 내가 말이다. 뭘 어찌해야 할지 몰라서 그랬다. 시어머님이 고개를 푹 숙인 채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어머님, 제가 아까 말한 그 마음으로 가까워진다는 게 바로 이거예요. 지금 어머님이 그 마음을 쓰신 거라고요. 지금껏 저한테 돈 봉투 주신 것보다 훨씬 더 값진 선물이었어요. 내가 뭘 어쨌는데. 어머님이 지금 제게 어머님 마음을 나눠주셨잖아요. 아, 그런 거니? 근데 말이다. 이렇게 눈물을 흘린 게 얼마만인지도 모르겠구나. 생각해보니 그동안 참 독하게만 살아왔구나. 어머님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어머님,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저는 어머님이 정말 자랑스러워요. 라며 제가 시어머님을 꼭 안고는 손으로 시어머님의 등을 토닥토닥 해드렸는데요. 시어머님이 제 품에 안겨서 한동안 눈물만 흘렸어요. 그렇게 시어머님과 저는 서로의 마음을 나누며 조금씩 가까워져 갔습니다. 그리고는 할머니에게 전화를 해서 시어머님과의 일을 다 말했는데요. 그렇구만. 내 생각이 맞았어. 내 그럴 줄 알았다. 진짜? 근데 할머니는 어떻게 알고 있었던 거야? 그냥 네 시어머니가 독해 보이긴 하는데 눈은 안 그랬거든. 그래서 한눈에 알아봤지. 그건 그렇고 너 시간 날 때 사돈이랑 같이 집에 좀 와라. 어머님이랑 같이? 왜? 왜긴 왜야. 이제부터 사돈도 가족의 사랑이 뭔지 느끼고 알아야 할 거 아니야. 알았어. 그럼 내가 어머님께 한번 여쭤볼게. 그렇게 며칠 뒤 우리는 시어머님과 도련님까지 다 함께 친정으로 가서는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우리 친정이 워낙 시끌벅적해서 시어머님과 도련님이 처음에는 조금 놀란 듯 했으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금방 적응해 갔어요. 특히나 할머니가 시어머님에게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가족끼리 모여서 고스톱을 치기도 했는데 시어머님은 굉장히 빠르게 적응해 갔습니다. 가족들과 고스톱을 치던 중 시어머님이 할머니에게 외쳤어요. 사돈 어르신, 지금 밑장 빼신 거죠? 제가 똑똑히 봤습니다.
아니, 사돈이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그야 우리 며느리가 이미 알려줘서 알고 있었죠. 우리 며느리 말을 잠시 빌리자면 사돈 어르신이 밑장 빼기 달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니깐 눈을 요래요래 뜨고 계시면 그건 밑장 빼고 있는 거라고 했어요. 근데 방금 사돈 어르신이 눈을 요래요래 뜨고 계셨거든요. 시어머님이 할머니 흉내를 똑같이 내며 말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의 말을 듣던 할머니가 제게 소리쳤는데요. 야, 이가영 이놈의 지집애. 너 설마 여기저기 다 말하고 다닌 거야? 아니, 난 그게 아니라 할머니의 화려한 손놀림을 자랑하려고 그런 것뿐이야. 근데 나도 모르게 그걸 말해버렸네. 할머니, 미안. 진짜 미안해. 근데 내가 그 얘기는 진짜 안 했어. 고스톱 치다가 할머니가 질 것 같으면 괜시리 짜증내면서 고스톱판 엎어버린다는 거. 이가영 이 배신자야, 너 이리 안 와? 할머니가 저를 쫓아다녔고 제가 할머니를 요리조리 피해 다녔는데요. 우리 모습을 보던 시어머님이 배를 움켜잡고는 박장대소를 했습니다. 그렇게 시어머님은 우리 친정에 자주 왕래를 하면서 정말 많이 변해갔는데요. 특히나 우리 할머니랑 엄마랑 세 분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를 하셨거든요. 그러다가 얼마 뒤 제가 임신을 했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이 태어났는데요. 우리 시어머님은 우리가 알던 그런 분이 아니었어요. 무릎으로 거실을 다 쓸고 다니시면서 우리 딸에게 갖은 애교를 다 부렸거든요. 우리 딸이 할머니의 우스꽝스러운 얼굴에 큰 소리로 웃기라도 하는 날이면 시어머님은 마치 세상을 다 가진 사람 마냥 행복해했습니다. 결국에는 제가 합가를 하자고 제안을 했고 우리는 지금 다 같이 살고 있답니다. 우리 딸이 할머니를 너무나 좋아하거든요. 요즘은 집안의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을 정도랍니다. 며칠 전에는 퇴근해서 집에 들어서던 남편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하기까지 했어요. 당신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제가 놀라서 물었는데요. 아니, 나 요즘 너무 행복해서 그냥 막 눈물이 나와. 원래 집에서 이렇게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는 거였구나. 남편이 시어머님과 딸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감동한 듯 말했어요. 그런 남편을 보고 있노라니 마음이 어찌나 짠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동안 고생만 한 우리 시어머님이 앞으로는 많이 많이 웃으며 행복하게 사셨으면 하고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